안녕하세요. 김기태 목사입니다. 예, 오늘 영상의 주제는 우리가 엘엘엠 모델이라고 부르는 에이아이, 뭐 흔히 챗지피티, 제미나이, 클로드 에이아이 이런 그 거대 언어 모델들을 우리가 사용할 때 주로 이렇게 환각 증상이라고 부르는데, 즉 근거 출처가 불분명하고 또 사실에 맞지 않는 그런 답을 내놓는 그런 경우를 이게 hallucination이라고 부르는데, 이 엘엘엠 모델, 이 에이아이의 가장 치명적이고 어, 또 가장 단점이 바로 그 점입니다. 어떤 그 정확한 연구 결과를 내야 하는 사람들, 우리 목사 같은 성경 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성경 이해 또 성경을 가르치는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엘엘엠 모델은 어떤 장점도 분명히 있지만 이런 hallucination이나 환각을 우리가 분별하지 못한다면, 어, 그래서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가르친다면 이거는 에이아이에 의한 큰 피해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엘엠 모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엘엘엠이 주는 대로 떠주는 대로 받아먹은 그 사용자의 잘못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엘엘엠 모델 자체의 그 강한 장점은 뭐라 할 수 있겠냐? 창의적인 거, 그리고 논리적인 것, 이것입니다. 이 논리적이라고 해서 모든 게 말이 맞는 건 아니죠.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삼 단 논법이라고 부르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뭐 말은 됩니다. 말은 되지만 그것이 다 그 사실에 어떤 입각했다라고 보거나 또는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논리라고 할 수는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논리 비약이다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엘엘엠 모델은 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우와, 나는 단순하게 질문을 했지만 굉장히 거창한 답변을 주고 또 생각보다 수준 있는 그런 문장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굉장히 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엘엘엠 모델 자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환각 증상을 스스로 다 걸러낼 수가 없습니다. 음. 이 환각 증상을, 예, 환각 증상에 대한 그 책임도 사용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그 엘엘엠 모델은 답변은 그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경고 문구를 줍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스스로 그것을 또 다시 검토해야 한다고 권유를 하죠. 어, 왜 그럴까라는 겁니다. 이 엘엘엠 모델은 자체는 말 그대로 그 사용자가 질문을 하면 답을 무조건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엘엘엠 모델의 가장 최우선은 뭐냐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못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답은 내놔야 됩니다. 답을 내놓을 때 문장 형식으로 내놓기 때문에, 어, 즉 문장이 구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논리적이다라는 거죠. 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주어, 그리고 동사, 목적어, 뭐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되는 문장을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그 문장 자체가 그러면 다 우리가 의도한 대로 원하는 답변을 주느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에이아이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기초 부분에서 항상 이런 얘기를 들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냐면 어, 에이아이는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질문을 하면 가장 내가 원하는 답이 뭘지를 추론을 하고 사용자가 어떤 그 습관, 언어 습관, 그의 수준, 뭐 그가 자주 사용하는 어휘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가장 그럴듯한 답변을 내놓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텍스트 문자를 쓸 때 안녕 하면 그 다음에 아이폰 같은 경우는 그 제시어가 쭉 나옵니다. 안녕 하고 뭐 눈, 뭐 눈웃음이 있는 이모티콘이라든지 아니면 하세요 또는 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녕 하면 그 다음에 나올 만한 가능성 있는 단어들을 제시를 해 주는 거죠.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많아봤자 두세 개이지만 이런 엘엘엠 모델은요, 그 안녕이라는 말 한마디, 예를 드는 겁니다. 안녕이라는 거에 그 짧은 시간 안에 수천 수만 개의 가능성들을 검토를 하고 거기에 가장 근사치의 답을 내놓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 나는 목사다. 나는 뭐 에베소서 육 장을 공부하고 그걸 토대로 설교를 준비하려고 한다. 나는 개혁주의 신학 관점에서 본문을 연구하고 싶다. 혹은 나는 뭐 복음주의 관점, 오순절주의 관점에서 본문을 연구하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제가 원하는 내용들을 프롬프트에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엘엘엠 모델은 아, 이 사용자가 어, 가장 원하는 답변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 사람은 지금 목사야. 어, 그리고 목사라면 기본적으로 어떤 수준이 있고 어떤 목적이 있다는 기본적으로 딱 좁혀지겠죠, 점점. 그리고 개혁주의 또는 오순절주의, 그럼 또 거기서 더, 더 좁혀지겠죠. 그러니까 얘가 짧은 시간 안에 그 연산 추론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어, 사용자의 가장 그 원하는 바에 맞춰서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 이거 마음에 든다 또는 어 그 얘가 제시한 거에서 이어서 어 어떤 계속 확장을 해 나가거나 깊이 있게 연구를 이어 나간다면 이 친구는 더 좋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더 근거가 명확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안에 수천 수만 번 수십억 뭐 어마어마한 그 연산을 하게 되고 거기에 따른 문장을 네, 음, 그럴듯한 문장을 만들어 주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hallucination이 그, 예, 점점 줄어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hallucination은 이 엘엘엠 모델이 극복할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음, 바로 이 양면성이죠. 이 창의적이고 논리적일수록 어, hallucination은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창의적이면서도 논리적이지만 그것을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만들어내는 거. 그게 바로 이 우리가 오늘 생각하고자 하는 prompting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프롬프팅 엔지니어링 뭐 이렇게 이 분야에 대해서 말을 하기도 하지만 제 자신도 이 엘엘엠 모델, 클로드, 챗지피티, 제미나이를 사용해 오면서 가장 그 어려운 문제가 그겁니다. 예, 굉장히 그럴듯한 또 멋진 문장과 글을 만들어냈지만 세세히 들여다보면 근거가 없거나 또는 문장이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것들, 잘못된 표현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일일이 검토를 하고 수정을 하는 것 자체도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프롬프팅 엔지니어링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나의 prompting이 좀 더, 좀 더 구체적이고 더 모델을 더 이해한 사람으로서 prompting을 작성한다면 어, 이런 환각률은 더 낮추고 또 이 엘엘엠의 장점인 창의성, 논리성, 확장성 이런 것들을 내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목회자 분들께서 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데 가장 머뭇거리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닌가 싶습니다. 내 자신의 수준을 뛰어넘거나 내 이해를 뛰어넘는 결과를 주는 것, 어, 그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음, 어떤 이들은 야, 문장이 되게 멋진데, 어, 나도 생각하지 못했던 성경 이해인데, 어, 굉장히 통찰력 있는데 라고 하는 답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용자 자신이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내가 포용하고 수용할 수 있는 나의 그 수준을 넘어가는 거라면 그건 사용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이미 환각의 가능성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면 사용하실수록 어, 심도 있게 사용하시는 분일수록 제 말에 동의를 하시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어, 내가 어, 결과를 생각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어, 어느 부분은 동의하되 동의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쵸? 그런데 그 귀찮음을 다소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prompting, 그 prompting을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고 연구하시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은요, 제 나름대로 prompting을 연구를 해 본 내용입니다. 제가 고민하던 그 부분을 엘엘엠에게 질문을 던졌죠. 집요하게 prompting에 사용되는 그 지시어에 따른 환각률의 그 가능성들을 제가 제기를 했고, 거기에 따른 딥 리서치 기능들을 사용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뤄봤습니다. 챗지피티와 클로드 에이아이 그리고 제미나이 각각의 제가 다 동일한 작업을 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챗지피티를 기준으로 만든 겁니다. 어, 물론 이 자체도 환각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아, 이런 지시어에 따라서 결과의 값이 어, 신뢰도가 높아질 수 있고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정도를 어, 한번 이렇게 공감해 주신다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롬프트 지시어별 응답 특성입니다. 그리고 환각, hallucination 관리, 그리고 연구 활용을 위한 통합 보고서라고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포를 대상으로 연구자가 자주 사용하는 프롬프트 지시어, 예를 들어 분석하라, 비평하라, 설명하라, 검토하라 등에 따라 응답 양상과 환각 위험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정리하고, 그리고 환각을 최소화하면서, 이게 중요하죠. 최소화하면서 창의성과 논리성을 유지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전략을 제시한다입니다. 환각의 원인과 분류, 체계적인 추론 유도, 그리고 RAG 검색, 인용 기반 보강 효과, 그리고 불확실성 표명, 자기 검증의 효용, 그리고 창의성, 정확성 간 trade-off를 보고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뭐 말은 굉장히 뭐 좀 복잡하고 어렵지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할 때 엘엘엠 모델 에이아이한테, 제가 편의상 챗지피티라고 할게요. 챗지피티한테 묻는 겁니다. 나는 개혁주의 입장에서 이 본문을 연구를 하고 싶다. 아, 너는 개혁주의 신학자 입장에서 이 본문을 분석하라라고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그거에 따른 사고 심도, 사고를 하는데 심도는 구십 퍼센트, 굉장히 높은 겁니다. 백 퍼센트가 최대치라고 했었을 때 실용성은 팔십오, 구조성은 구십, 답변의 길이는 팔십오 퍼센트, 객관성은 팔십, 창의성은 칠십, 높아요. 그러나 환각의 위험률도 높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분석하라라고 했었을 때 그 분석한 내용에 대한 신뢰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는 겁니다. 그만큼 신뢰도가 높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비평하라 또는 비판하라라고 할 때 사고 심도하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어, 이런 프롬프트에 입력하는 이 명령어, 지시어만으로도 환각 위험도와 그리고 사고 심도 등에 대한 차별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프롬프트 엔지니어 하시는 분들이 어떤 연구한 내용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그분들의 이 연구를 찾아보지는 못했고, 이 연구의 출발점은 제 자신이 사용하는 그런 단어들을 중심으로 했는데요. 어, 놀랍게도 클로드 에이아이, 제미나이 두 엘엘엠한테 이와 유사한 연구한 내용들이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제가 최초다라는 이런 환각을 포함한 듯한 그런 답변을 줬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금 더 심도 있게 연구를 한 보고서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성경·신학·설교 연구 맥락에 특화한 엘엘엠 최적화 프롬프트 지시어를 한번 이렇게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여기 보면 주의해라, 본문 비평을 해라, 형태 통사 분석해라, 영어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챗지피티라는 이런 엘엘엠 모델이 다 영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언어에 맞게끔 아, 먼저 언어를 용어를 쓰고 거기에 대응하는 한글을 써라. 그리고 한글 대응할 때 이 엘엘엠 모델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표현들을 써라 했었을 때 얘가 이렇게 써준 겁니다. 담화 또는 수사를 분석하라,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따른 뭐 주의 환각 리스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런 표시들을 해 놨고요. 권장한다 또는 주의하라 또는 형식 지정을 권장한다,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프롬프트 조합 레시피를 아, 만들었는데요. 아주 이게 또 재밌습니다. 어, 본문을 주의하라. 아, 그리고 어, 여기 안에 있는 것들 형태, 통사 분석을 해라. 또 역본 세, 세 종을 비교를 해라. 그리고 대안 해석 한 개를 제시하라. 추정 그리고 어, 외삽 금지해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영어 기반으로 해서 이런, 이런 표현이 좀 어색하지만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기에 따른 이런 명령과 주의, 분석, 비교, 제시 이런 것들이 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준다라는 것이 이 저의 주장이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또 종합하라, 어, 교리를 서로 비교하라, 상관해라, 그리고 어, 뭐 명시해라, 뭐 이런 것들, 모르면 모른다고 답변해라, 이런 것들을 하나의 프롬프트에 같이 넣으면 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환각을 최소화하는 그런 어, 보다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준다라는 겁니다. 어, 다음 콘텐츠에서는 이런 각각의 어, 지시어들의 에, 실제 사용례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을 하자면 이겁니다. 엘엘엠 모델을 통한 성경 연구, 묵상, 또 설교 작성. 어, 이것은 엘엘엠에게 맡겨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엘엘엠 자체가 갖고 있는 취약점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환각 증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각 증세를 줄이기 위해서는 나의 프롬프트 지시가 보다 명료하고 정확하고 이 디테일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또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자료들을 얘에게 먼저 주고 그 자료 안에서만 답을 해라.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라고 하는 이런 구체적인 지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런 구체적인 지시를 하면 할수록 신뢰할 만한 답을 주지만 어, 이 엘엘엠이 갖고 있는 장점인 창의성 또는 논리적, 이런 확장성, 어, 뭐 인간적인 표현을 하면 상상력, 아, 이런 것들을 제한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제한을 줄이면서 더 풍성하게 사용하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답을 얻어내는 게 저는 이 prompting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연구 보고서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 이런 것들의 예시를 한 번씩 에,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의 엘엠엘 에이아이 사용에 더 유익한, 어, 유익한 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시간이 너무 늦었고 제 자신 너무 피곤해서 좀 말을 좀 버벅거리고 눈도 좀 막 감기고 그러는데 여하튼간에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고 또 제 말이 다 옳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학생으로서 어, 이 부분이 저에게 굉장히 유익했고 또 도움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 LLM 모델을 사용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